여러분은 자신이 죽고 난 뒤 또 다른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완전한 허무 속으로 사라져버린다고 생각하십니까?
근데 영혼이 이렇게 붕 떴는데 천장 형광등 위에 이렇게 고무풍선처럼 이렇게 둥둥 떠다녔어요, 혼이. 그러면서 놀라운 센시 그 느낌이 있는데 다 보이는 거예요, 아래가. 의사들이 이렇게 피를 닦아내던 거.
천장에서 내려다 보니까 나라는 게 죽어가지고서 이 허연 혼이불을 부모님들이 덮어놓으셨더라고.
그는 놀랍게도 자신이 천장 높이까지 떠서 방바닥에 얼굴까지 혼이불에 덮여있는 자신의 시신을 마치 제삼자처럼 내려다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
그거 볼 때도 이상해요. 이 방이고 부엌이면 간이 막혔는데 집이 사람이 부엌에서 뭐 하는 게 또 되더라고. 여기 천장에서 볼 수가 없잖아.
그렇죠.
응?
예.
방이 막혔는데.
예, 벽이 막혀요.
여기 비더라고.
예.
또한 마치 벽을 투시하듯이 부엌에서 일하고 있는 아내의 모습도 또렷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. 페니실린 쇼크를 받았던 이경순 씨 역시도 공중에 떠서 비슷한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.
여기 의사가 서 있는데 그냥 뚫어요. 내가 의사를 뚫고 내가 내 얼굴 앞에 가까이 가서 어, 죽었네. 의사들 손, 간호원 손이 내 얼굴을 가렸는데 뚫고 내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. 사람들도 비키라 소리도 않고 그냥 통과하고.
그런데 주목할 만한 것은 임사체험자들의 그 같은 사례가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똑같이 발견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.
갑자기 이런 말을 들었어요. 그가 죽었어. 죽었다고. 응급구조대원이 운전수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었죠. 그때 나는 응급구조대원 뒤에 서서 내 죽은 육체를 봤어요.
그리고 체험자들은 자신의 육체를 바라보고 있는 동안 매우 자유롭고 세상의 모든 인연으로부터 벗어난 초연함을 느꼈다고 합니다.
밖에 나왔을 때 고통이 없었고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웠어요. 나는 누구의 아내도 아니고 그냥 나 자신일 뿐이었지요.
말하자면 환자의 육체에서 영혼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몸을 벗어난 영혼은 매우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생각만 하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순식간에 이동해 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체험자들에게 또 하나 놀라운 경험은 빗속에서 자신의 과거가 한순간에 펼쳐지는데 자연스럽게 자신의 행위에 대한 선악의 판단과 반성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
살아온 내 모든 과거가 그 빗속에서 보이는 거예요. 한순간에.
나에 대한 행동이 채 나타나. 그건 나쁜 짓 한 거야.
인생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. 어떻게 의미 있게 나라는 존재가 딱 하면서 무엇을 남기고 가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